자, 유비 논증 지문입니다. 유비 논증은 되게 유명한 지문이죠. 얘는 제가 뭐 길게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 23번 문제 얘랑 관련해가지고 지문에서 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들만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연역과 귀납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알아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떤 논증이라는 것이 연역이나 귀납 요쪽으로 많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문뿐만이 아니라 연역이나 귀납을 알고 나면은 논증을 크게 연역법, 귀납법 이렇게 두 개로 가르거든. 그리고 우리가 보게 될 혹은 봤었던 많은 논리 지문들이 요 연역이랑 귀납을 주요 소재로 삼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연역이라는 것은요. 연역 그리고 귀납. 연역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떤 결과가 이 연역적인 방법을 통해서 도출해낸 결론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 안에 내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역으로 이끌어낸 결론은 좀 날카롭게 꼬집자면 결론이 새롭지 않아요. 이미 안에 이미 있었던 이야기인데 껍데기만 다른 겁니다. 근데 귀납 같은 경우는요. 결론은 새롭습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몰랐던 거예요. 몰랐던 것에 대해 결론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오류의 가능성 역시도 귀납이 높겠죠. 그리고 이 귀납적으로 만들어내는 결론은 당연히 확인을 한다거나 그런 과정이 있어야 검증이 제대로 될 겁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맞으면은 아, 맞았구나. 그렇게 해서 틀리면은 아, 아니구나 인 거죠. 우리가 흔히 아는 과학에서의 가설, 실험, 검증, 바로 요 과정이 귀납에 해당해요. 과학에서의 이제 가설 검증은 이 방식으로 들어가는 거거든. 검증을 해가지고 아, 가설이 맞았구나, 틀렸구나, 요걸 검증하는 겁니다.
요 과정을 우리는 경험한다 그래요. 경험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연역은 경험의 필요성이 없어요. 여기까지 하고 유비논증을 봅시다. 자, 유비논증은 이제 지문 좀 덮는 식으로 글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유비논증은 자, 볼게요. 두 대상이 몇 가지 점에서 자, 유사하다는 것이 알려진 상태에서 어떤 대상이 지금 그냥 먼저 나온 말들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어떤 대상이 먼저 나왔어요? 어떤 대상이 추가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쵸? 그랬을 때 다른 대상도, 그랬을 때 다른 대상도 요것을 가졌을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추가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어떤 대상인 거예요? 여기에서 바로 3점 문제 갑시다. 3점 문제. 자, 내가 알고 있는, 여기도 그냥 그대로 씁시다. 내가 알고 있는 어떤 개는 몹시 사납고 물려는 버릇을 가졌다. 어? 추가적인 특성이네. 그쵸? 나는 공원에서 산책을 하다가 그 개와 비슷하게 유사하게 생긴 다른 개를 만나서 요 녀석 역시도 그 버릇이 있을 것이라고 추측을 한 겁니다. 됐죠? 됐죠? 가, 그리고 나, 그리고 다, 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위로 올라갑시다. 너무 일찍 해버렸어요. 너무 일찍 해버렸어. 여기에서 또 똑같이 주는데 너무 일찍 해버렸어. 자, 인간과 실험동물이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다. 이제 요 아래쪽은 안 읽을 거거든요. 요 아래쪽은 안 읽을 거라서 인간과 실험동물이 유사성을 보유하고 있다. 아, 지금도 그냥 나오는 순서대로 쓸게요. 자, 인간과 실험동물이 유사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반응 결과는 어디에 내려와야 되지? 우리 지금까지 왼쪽에 내려왔잖아. 그치? 근데 반응 결과가 여기에 내려오네요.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화살표를 이쪽으로 내리면 되지. 데칼코마니처럼 접는 것처럼. 것이다. 그쵸? 것이다 라고 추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 동물이 A, 유사성이 B, 반응 결과가 C인 거죠. A, B, C에 매칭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거 그냥 접으면 되잖아요. 그쵸? A, B, C에 매칭되는 거 그냥 반대로 접으면 되잖아. 반대로. 그쵸? A, B, C인 거죠. 그래서 A는 가, B는 다, C는 나. B까지만 제대로 논리적으로 판별했으면 답이 나오는 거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나머지 부분들은 요거 하나만 이야기할게요. 얘는 이제 해설 봐도 제대로 이해 안 될 수 있는 선지라 가지고 얘 하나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정답에 대해서 이야기하진 않을 거고 나머지는 정답도 이야기 안 할 겁니다. 요건 해설 보시고 스스로 꼭 고민을 해 보시고요. 요 1번 같은 경우에 해설이 살짝 뭔가 매칭이 안 돼요. 내 머리가 이상한 건지도 모르겠어. 근데 뭔가 잘 연결이 안 돼. 자, 유비 논증의 개연성은 개연성 부분이 어디 나와 있나요? 개연성이. 음? 개연성이. 지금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지금 어딘가에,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자, 봅시다. 자, 유비논증의 개연성이라고 하는데 얘도 이 위에 정리해 놓은 거 가지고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자, 일단 비교 대상 간의 유사성이 높아야 됩니다. 그쵸? 이 유사성은 단순히 비슷하다는 점에서의 유사성이 아니고 새로운 정보와 관련 있는 유사성이어야 한다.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정보, 새로운 정보. 박스를 쳐도 되고요. 뭐 상관없습니다. 자기만의 이제 볼 수 있는 거로 표시를 좀 해두세요. 이거에다 그냥 A라고 해도 됩니다. 자, 새로운 정보. 새로운 정보와 관련이 있는 유사성. 이 새로운 정보는 뭘까요? 우리 이미 근데 봤잖아. 새로운 정보가 뭔지. 어? 요게 새로운 정보잖아요. 요게 새로운 정보잖아요. 요게 새로운 정보인 거예요. 이 추론은 새로운 정보가 아니에요. 그냥 추론한 거지. 얘는 정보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 새로운 정보가 뭐냐? 새로운 정보가 뭐냐? 이 포유르의 실험 결과예요. 관련 있는 유사성, 관련 있는 유사성인 거죠. 그래서 개연성이 높기 위해서는 실험 결과와 관련이 있는 유사성이 높은 새로운 대상이 추가돼야 되는 거죠. 오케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는 요거인 거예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쵸? 그런데 이 새로운 정보와 이 새로운 그러니까 새로운 정보라고 하니까 이미 알고 있는 정보라고 말하면은 매칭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어떤 대상에 대해서 새롭게 알아낸 정보, 새롭게 알아낸 순간 이미 알고 있는 정보가 되는 거죠. 하지만 가장 최근에 가장 새로운 정보인 겁니다. 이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폐가 좀 있기는 한데 그냥 그렇게 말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추가 특징이 이 녀석과 관련이 있는 유사성을 갖고 있는 새로운 대상이 추가될 때 개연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비 논증의 개연성은 이미 알고 있는 정보와 관련이 있는 유사성을 가진 새로운 대상이 추가될 때 높아진다라고 해 주시는 게 깔끔한 문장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너무 쉬우니까 생략을 해둔 것 같은 그런 냄새가 좀 나죠. 얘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